어, 김치를 지금 볶고 있는데요.
Okay,
양파 좀 찍어줘.
기름은 들기름을 사용했어요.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들기름을 처음부터 넣으면 안 좋다더라.
왜?
들기름이 이 뭐 어, 끓는 끓는 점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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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안 좋대.
아, 끓는 점이 틀려서.
그래갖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냥 들기름을 넣고 처음에는 그냥 식용유 그거를 볶고 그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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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우리 들기름 처음부터 넣고 그렇게 끓이지 말아야 돼.
음.
옛날에 할머니는 막 들기름 처음부터 넣고 미역 많이 넣고 막 그래가지고 맛이 났잖아.
들기름 넣고 했는데. 음. 어, 어.
근데 지금은 또 막 과학자들이 또 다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그게 맞을지도 몰라. 우리는 모르지. 그냥 그 사람들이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아는 거지.
우리 할머니는
그래도 우리 할머니 저기 들기름 <laughs> 들기름 넣고 어
백다섯 살까지 살았어. 우리 할머니 들기름 여왕이야. 다 들기름으로 해.
그래 그래 들기름으로 했는데 할머니는 처음부터 들기름 넣고 미역 넣고 그렇게 했는데도 백 살이 넘게 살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들기름이야. 언니 이거 식용유야?
어?
예. 아니 우리 우리 할머니는 다 들기름 넣고 저기 뭐야 비계 먹고.
그지? 응, 어, 어.
No problem. 우리 할머니 no problem.
진짜야. 비계에다가 닭고기도 막 어떤 사람 고기 먹지 말라고 고기 먹으면 뭐
내 말이
오래 못 산다고 그러느니?
그것도 비계가 어 비계가 소프트하다고 그것만 골라서 먹고 막 그랬는데.
어, 어. 그래, 그래, 그래. 할머니 그런데 백 살도 넘게 살았잖아.
음, 음,
근데 그거 아니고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, 어?
음, 음. 제네릭이야 그리고.
어, 진- 막 그렇게 하고 그러면 스트레스 안 받고 그렇게 하면 오래 사는 것 같아.
맞아. 먹고 싶은 거 할머니는 먹고 싶은 거 꼭 먹어야 돼.
음, 음. 그래, 할머니 먹고 싶은 거, 어, 있으면 자기가 걸어가서 송탄시장에 가서, 어, 사 먹었잖아.
음, 맞아.
그런 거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, 뭐 먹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는 게 오래 살아.
그럼.
뭐, 어, 어, 맞아, 맞아.
화날 때 화내고.
울고 싶을 때 울고, 막 하고 싶을 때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은 많이 참고 막 스트레스 받아도 막 그렇게 하잖아.
음, 음. 음.
그게 참 뭐가 맞는 말인지 모르겠네. 할머니가 한 게 맞는 말이겠지.
할머니는 living proof.
음, 음. 진짜 할머니가 한 거는 옛날에는 신김치에다가 들기름 넣고 어 마지막에 미원 좀 넣고 그렇게만 했는데도 맛있었어.
어, 어, 그것만 났어, 그것만.
어 다른 거 뭐 막 이것저것 뭐 뭐 설탕을 넣으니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안 하고.
그 맛은 잊을 수가 없어요.
음 근데 설탕 넣고 막 이렇게 하면 맛이 없어.
음, 음.
근데 막 설탕을 요즘에는 많이 넣더라.
목은이 배고픈가 보다.
김치찌개에도 설탕을 넣고.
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.
그거를
애들은 그냥 먹으라 그래, 빨리. 안 됐어?
아니야, 지금 김치 거의 많이 볶았어. 음, 이렇게 볶아서 먹으면, 어, 입맛 없을 때, 어, 그때 그 이거하고 오이지만 있으면, 어, 그렇게 물 말아서 먹어.
입맛 없을 때, 음, 맞아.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러면 최고지.
음.